아멘. 네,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영상으로 참여하는 분들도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일 층 아래층에 오신 분들 찬양 환영하고요. 네. 아, 오늘 우리가 택한 본문이요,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인데, 이 본문에서 언급되는 그런 단어 중에 좀 인상에 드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사건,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사건은 밤중에 일어났습니다. 한밤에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십구 절에 보면 밤중에, 그리고 삼십 절에 보면 그 밤에, 그리고 삼십일 절에 밤에, 그리고 넘어가서 마지막 절 사십이 절에 보면 이 밤은 하고 또 중반에 보니 여호와의 밤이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요, 애굽에서 열 번의 재앙이 있는데 열 번 재앙이, 열 번째 재앙이 일어난 날이고 밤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오게 된 밤입니다. 이 밤은 여느 밤과 다르죠. 특별한 밤입니다. 그런데 이 밤의 주인공은 누구시냐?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밤을 여호와의 밤이다 라고 언급까지 했습니다. 이 캄캄한 밤, 무엇이 일어났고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는 이미 압니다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더 깊이 이해하면서 이 밤을 주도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이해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 밤이 있기까지 그 배경을 한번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배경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셨죠. 너희들에게 내가 땅을 주겠다. 가나안 땅입니다. 그리고 너희들을 하늘의 별과 같이, 모래, 바다의 모래같이 많은 백성으로 이루어진 민족이 되게 하겠다. 그리고 너희들을 통하여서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이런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 약속이 굉장히 오래된 약속입니다. 적어도 적어도 야곱에게 말씀하실 때에는 사백삼십여 년 전의 약속이었고, 아브라함에게까지 생각해 보게 된다면 그거는 육백, 칠백 년이 넘는 약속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약속이라는 거 그러잖아요. 서로 약속을 하면 그 약속이 빨리 이루어지기를 원하죠. 오늘 약속하면 내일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뭐 안달이 나죠. 또는 그 약속이 조금 지체되면 나중에는 안달나다가 나중에 잊어버려요. 아, 그건 약속은 이루어질 게 아니구나. 효용이 없는 약속이구나 하고 그냥 지내버립니다. 그런데 오늘 이, 이 밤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은 무려 사백삼십 년이나 된 약속이라는 것이죠. 무엇입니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했는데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 한 야곱에게, 먼저는 아브라함에게 주, 약속을 하셨죠. 그리고 이삭과 야곱에게 이루어졌는데 야곱에게 한 약속을 본다고 하더라도 사백삼십 년이나 지났습니다. 한 가지는 이루어졌어요. 뭐냐면 애굽에 와서 이스라엘 백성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엄청나게 많아졌죠. 하늘의 별과 모래의, 아, 바다의 모래처럼 많아지게 된 건 약속은 이루어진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가나안을 주겠다 한 약속은 이미 뭐 사백삼십 년이나 지났어요. 그러면 그 약속을 기억하겠습니까? 잊고 지내겠죠. 아니, 우리가 지금 여기 살고 있는 애굽 땅에서 사는 게 우리의 삶이다. 약속을 뭐 가나안 주시겠다, 가나안 땅 주시겠다 하는 약속은 아예 잊고 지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밤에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 약속을 이루시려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세우셨습니다. 모세를 세우시고 모세를 애굽의 바로에게 보내어서 하나님께서 이 안에 있는 애굽 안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나가서 광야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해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애굽의 왕인 바로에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전달을 했습니다. 그런데 애굽의 바로가 그 말씀을 받아들입니까? 나는 여호와라는 신을 모른다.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 네 말을 들으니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마음이 평안한 모양이다. 게을러져서 있던 이런 소리를 하는구나 하면서 더 일을 심하게 시킵니다. 그 내용은 우리가 이미 지난 두 주간에 걸쳐서 보았습니다.
이렇게 바로가 모세의 요구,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서 재앙을 내리십니다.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아홉 번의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이 재앙을 내릴 때마다 이 재앙은 바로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내리신 재앙이다라고 바로에게 말하였고 애굽에게 말하였죠. 그런데 이 바로는 끝까지 모세의 요구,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의 땅 애굽에서 나가게 했는가? 놀라운 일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이 본문에 근거한 것입니다. 바로는요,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려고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큰 노동력이거든요. 어마어마한 노동력입니다. 애굽의 온갖 굳은 일은 다 시키는 것입니다. 한두 명도 아니고 나중에 말씀드리지만 한 이백만 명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 사람들을 노동력으로 일꾼으로 쓰는 것 얼마나 바로에게 있어서 귀한 재산입니까? 그것을 어떻게 내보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아홉 번째 재앙이 이르렀지만 그때까지도 조금도 마음의 변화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열 번째 재앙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 밤에 빨리 내보내야 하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게 된 것입니다. 이 밤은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명령, 그리고 그 명령을 모세가 받아서 바로에게 요구한 것인데 그 요구가 이루어진 밤입니다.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신 밤이라는 것이죠. 이 밤에 애굽 바로가 결단을 했다 하는데 애굽 바로의 한번 상황도 좀 보았으면 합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애굽 바로는 내보내려고 하지 않았죠. 끝까지 붙잡으려고 했죠. 그런데 아홉 번째, 열 번째 이르는 재앙에 보면 바로가 조금 이 아, 모세에게 뭐 좀 협상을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 워낙, 왜냐하면 워낙 재앙마다 엄청난 재앙이기 때문에 이 애굽의 백성들에게 큰 어려움을 주었던 재앙이기 때문에 바로가 조금씩은 마음의 변화가 조금씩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번째 재앙인 재앙에서 바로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 재앙은 파리 재앙인데요. 파리가 온 애굽에 가득했을 때 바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네가 요구한 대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 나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고 했는데 그러지 말고 그냥 이 애굽 땅에서 예배를 드려라. 예배 드리는 거 내가 허락하겠다. 그리고요, 여덟 번째 재앙의 메뚜기 재앙인데요. 그때는 뭐라고 말하냐면 장정만, 어른들만 나가서 예배를 드려라. 근데 장정만 나가서 예배 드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애굽으로 돌아오게 되어야 되죠. 왜냐하면 애굽에는 그 장정들의 아이들이 있고요, 그 장정들의 부모들이 있습니다. 장정만 나가서는 온 이스라엘 백성이 나갈 수가 없는 것이죠. 다리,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홉 번째 재앙은 그렇습니다. 삼 일 동안 온 애굽에 흑암이 가득했거든요. 그걸 보고 나서는 아, 안 되겠다 싶으니까 그래, 너희들은 나가라. 사람들은 나가라. 그렇지만 양과 소는 그대로 두고 나가라. 조금씩 변화는 있었지만 이 애굽의 바로는 이스라엘 그 하나님의 명령, 모세의 요구를 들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열 번째 재앙에 있어서는 두 손을 들었습니다. 왜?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 바로의 장자, 자기의 왕위를 이을 장자가 죽고요. 그 다음에 신하들의 장자가 죽고, 마지막에는 저 하층 제일 밑에 있는 이 감옥에 있는 자의 장자, 또는 앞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맷돌 뒤에 있는 여종의 장자까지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는 죽죠. 사람만 그렇습니까? 동물들, 가축들의 맏배, 처음 난 새끼들도 다 죽게 되었습니다. 바로는 자기의 분신과 같은 아들이 죽게 되면서부터 아, 더 이상 붙잡으면 안 되겠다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동안 아홉 번째까지 재앙이 있었지만 바로는 그 재앙 가운데 있는 자기의 백성, 애굽 백성들의 고통에 함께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홉 번째 재앙까지 하나님의 요구, 명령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던 것이죠. 열 번째 재앙, 그 재앙이야말로 자기에게 고통이 된 것이죠. 자기 아들이 죽으니까 자기가 고통을 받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고통의 문제를 좀 잠깐 언급하고 싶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인가? 뭐 여러 가지 어, 그 정의를 내릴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리스도인은 고통을 나누는 사람이다, 타인의 고통과 함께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고 성경에 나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고린도 아, 로마서 십오 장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는 자와 함께 울라, 타인의 고통에 함께하라라는 것이죠. 그것은 사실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모든 일을 보면 타인의 고통에 함께 하시는 일이에요. 그걸 성경적인 언어로 표현하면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을 가지셨다는 거예요. 가난한 자를 보면 불쌍히 여기셨고, 병자를 보면, 귀신 들린 자를 보면 불쌍히 여기셨고, 창기를 봐도 그 마음을 가지셨고, 세리를 봐도 그런 마음을 가지셨고, 죄인들을 보고도 그런 마음을 가지셨습니다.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한번 지나치는 마음이 아니고 그 타인, 주변에 있는 이웃들이 가진 그 고통과 동일한 고통을 나눈다는 것이죠. 불쌍히 여긴다는 마음의 원어, 헬라어 원어는 그렇습니다. 우리의 간장이 끊어질 듯하다. 우리 말에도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애간장이 끓는다, 애간장이 그 우리 장이 끊어진다라고 할 때 얼마나 큰 고통입니까? 그것을 주님께서는 늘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애굽 바로를 보면 그 고통에 전혀 함께하지 못해요. 아홉 번째까지 얼마나 큰 고통입니까? 자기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자식이라고 하는 자기의 백성들이 죽어나가도 그 고통에 함께하지 못했는데 자기의 아들 때문에 그 고통을 느꼈다는 거예요. 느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에 비로소 귀를 기울이게 되었다는 것이죠. 밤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밤에 장자들이 다 죽었어요. 애굽의 장자들이 죽었어요. 급하죠? 그러니까 그 밤에 모세와 아론을 부릅니다. 삼십일 절에 보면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그리고 그들이 요구했던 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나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달라. 비로소 그때야 허락을 했습니다.
이전까지는 뭐 들어주기는 주는데 뭐 협상 여러 가지 협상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거 다 포기하고 너희 백성 그리고 양과 염소, 심지어는 애굽에 있는 애굽 사람들의 은금 폐물까지도 필요한 것들, 이스라엘 사람이 필요한 것들을 애굽 사람에게 요구하여서 거의 탈취, 빼앗아 갈 정도로 해서 다 빨리 내보내야 하겠다는 상황에 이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사백삼십 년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이 밤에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이 백성은 애굽에 나가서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는 거죠. 물론 당 사백삼십 년이 바로 이루어진 건 아니죠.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앞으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더 훈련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은 변, 변하지 않습니다. 변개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를 부르시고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당신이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이 약속 변함이 없다는 것 믿으시고 그 약속은 꼭 이루어진다는 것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실 때 이미 말씀드렸던 대로 여러 가지를 다 주시지 않았습니까? 온 백성 다 나갈 수 있게 되었고 또 소와 양을 갖고 나갈 수 있게 됐고 은금 폐화도 갖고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이고 해방이고 또 동시에 많은 재산을 주는 축복, 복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우리 주신 소와 양 그리고 은금 폐와 폐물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냥 우리가 누리고 우리가 사용하라고 주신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애굽에서 나가서 목적이 뭡니까? 애굽을 나가는 목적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백성으로 되는 것 아닙니까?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법을 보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막이 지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이하에 그것을 말씀해 주시는데 그 성막을 이루는 구성 부분이 은도 있고 금도 있고 여러 가지 물품들이 필요해요. 애굽에서 가지고 나간 거 그거 자기 잘 먹고 자기 혼자 잘 쓰라 하는 게 아니고 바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으로 마땅히 서야 될 위치에 설 수 있도록 가지게, 가지고 나가게 하신 물품들이라는 것이죠.
소와 양은 무엇입니까? 물론 식량으로도 필요하지만 나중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바로 이 짐승들을 제물로 삼지 않았습니까? 이 모든 것 다 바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하기 위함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 밤에 사백삼십 년이 지난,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이 지난 이 밤에 지금 모든 사람이, 모든 이스라엘이 애굽에 나갑니다. 오늘 제목을 대탈출이라고 적어놨어요. 출애굽, 애굽을 나간다라는 의미이지만 그 뜻은 대탈출이죠. 왜 탈출이 되느냐? 나중에 바로가 마음이 헷가닥해서 또 다시 바뀌어서 잡으려고 또 쫓아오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대탈출이라고 적어보았습니다. 이 대탈출을 하는데 사백삼십 년 만에 이루어진 거예요. 근데 백성들이 얼마나 되느냐? 장정만, 보행하는 장정만 육십만 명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냥 학자들이 남자 장정만 생각 육십만 명이라면 이렇게 저렇게 표현하면 어린아이, 어르신들까지 다 포함하면 한 이백만 명 되겠다. 이백만 명이 지금 애굽을 탈출하는 겁니다. 짐승들, 소와 양과 염소들 갖고 나가는 거죠. 온갖 재산도 갖고 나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나갈 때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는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인데 삼십팔 절에 보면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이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하였다. 수많은 잡족도 함께 나갔다. 이 잡족이라는 게 뭐냐? 잡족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에요. 애굽에는 이스라엘만 종노릇한 게 아니고 다른 민족, 다른 이방인들도 이스라엘, 아, 애굽 안에서 종살이 하였고 종으로 지냈는데, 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갈 때 이 잡족 다른 이방인들도 함께 나갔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 나갈 때 이런 자기 민족이 아닌 다른 잡족들도 함께 포함해서 나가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후에 주시는 법, 율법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계속 강조하십니다. 너희도 애굽에서는 나그네로 살았다. 이방인으로 살았다. 그렇기에 너희가 가나안 땅에 정착했을 때 너희 가운데 있는 이방인들, 나그네들을 너희 민족처럼 생각하라. 너희 가족처럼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사실 이 땅에 사는 모든 이들이 다 나그네입니다. 우리는 하늘의 본향을, 하늘의 고향을 향하여서 이 땅 위에 일시적으로 살아가는 나그네입니다. 그런데 마치 이 땅이 영원히 살, 죽을 평생 영원히 살 땅으로 생각하고 내가 주인인 양 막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우리 자신도 이방인이고요. 이제 실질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 나라 안에 들어오는 이방인들, 다문화 가정, 또 이주 노동자 등등 여러 우리 대한민국, 대한 사람이 아닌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배척하면, 차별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가나안 땅에 출애굽을 할 때 이 상황을 본다면 우리 안에 들어있는 이민족, 이방 다 우리의 가족처럼 생각하라는 것이죠. 율법에서의 세 부류의 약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을 먼저 보호하라고 했습니다. 잘 아시죠, 여러분? 하나 먼저 과부, 그리고 고아, 그리고 나그네들, 이방인들 아닙니다. 우리의 가족처럼 여기라고 하셨던 것이죠. 이렇게 잡족도 포함하여서 출애굽을 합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나갈 때 단호하게 나가라. 오늘 이 밤에 나가라 라는 것입니다. 그 모습은 빵을 너희 먹을 것을 들고 나가야 되는데 시간이 걸리는 그 누룩이 들은 유교병을 가지고 나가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누룩이 들지 않는 무교병, 그는 밀가루 반죽만 하면 되잖아요. 그걸 들고 나가라는 거예요. 지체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지체하지 말고 바로 시행하라. 이백만 명이 나가고 소와 가축도 가지고 나갈 그거 얼마나 복잡하고 그렇죠, 번거롭습니까? 그러나 이 밤에 시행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우리들 지체 없어야 됩니다. 지체하다가는 다시 잡힙니다. 다시 종살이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약속은 변치 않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전부 다 잘 지켜야 된다는 것. 바로처럼 협상해서 이렇다 저렇다 뭐 이러면 인정하겠다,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 예배드리는 일에 있어서는 우리가 주저하지 않고 그 모든 것을 잘 이루어야 됩니다. 일제시대 때 우리 교회가 신사참배를 우방 이 우상숭배라고 얘기, 말하지 않고 그냥 국가 의례다라고 말을 돌려서 일제에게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런 짓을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있어서 누구도 거기다 세워서 비교하거나 견주거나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배 드려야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신 모든 복은요, 뭐라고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하나님이 뜻을 이루는 데 사용해야 된다는 것. 또 우리 가운데 있는 잡족, 우리에게 들어온 타민족 잘 가족처럼 보호해야 되고 함께 살아나가야 됨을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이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 교회가 이 땅 위에서 출애굽하는 백성처럼 하나님만 의지하고 씩씩하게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심을 보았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 뜻에 순종하고 따라서 지체 없이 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있는 특별히 이방 민족들, 이곳까지 와서 살려고 하는 이 이방 민족들을 잘 받아들여서 함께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 영광 성, 영광교회 성도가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